예, 이번 시간에는 전자케미와 어, 일반 케미 그리고 주간 케미의 부력 차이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찌로 어, 일반 전자케미로 약 한 일목 맞춤을 하였습니다. 일목 맞춤을 하였는데 과연 어, 전자케미로 일목 맞추면 케미로는 몇 목이 나올까를 한번 먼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케미를 이렇게 분리하고요. 자, 케미가 뗀 상태는 뭐 한 이 정도로 됩니다. 그러면은 어, 케미를 먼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케미를 테스트를 해보면은요, 어, 전자케미에서는 분명히 일목 맞춤을 하였는데 이 케미는 거의 케미 꽂이 맞춤이 되어버립니다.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이 케미는 어, 어부의 눈이고요. 어, 전자케미는 편한 케미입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전자케미가 더 무거울 줄 알았는데 어, 일반 야간 케미가 어, 더 무겁다는 것을 테스트를 통해서 어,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간 케미는 어, 좀 가장 잘 보이는 어, 핸드피싱 건데요. 오비에프 핸드피싱 주간 케미인데 이 주간 케미에다가 어, 본드칠을 한번 더 했습니다. 좀 더 이렇게 강화되게 코팅을 한번 더 했는데요. 이 주간 케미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시면은 어, 일반 케미보다는 주간 케미가 훨씬 더 어, 가볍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일반 전자 케미보다도 이 주간 케미가 약 한 목 이상 더 가볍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제조업체마다 이렇게 미묘한 부력 차이가 나지만은 어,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, 자신이 사용하는 케미와 주간 케미, 거기서 무게를 어느 정도 고려를 하셔야지 어, 제대로 된 어, 입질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닥 낚시에는 그냥 이 주간 케미를 사용해도 약간 이렇게 무겁게 맞추면은 조금 가볍거나 무겁거나 크게 차이가 없는데, 어, 내림 낚시를 할 때는 이 전자케미와 어, 일반 야간 케미 그리고 주간 케미 이 세 개의 부력을 어느 정도 나오느냐를 숙지를 하시고 낚시를 하시는 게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부력을 보면은 케미가 가장 무겁고 그 다음 전자케미, 주간 케미가 무겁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입지에서는 어, 일단은 전자케미에 부력을 맞추었으면은, 그리고 이 주간 케미에도 약간 이 본드칠을 해가지고 어, 무게를 더 나오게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뭐 실랍을 약간 감아 가지고 전자케미와 같은 무게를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